구독 버튼을 눌러 띠띠뽀의 친구가 되어줘. 띠띠뽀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6화 내 친구 픽스와 리프트. 픽스와 리프트는 바빠요.
아침이 환하게 밝았어요. 그런데 띠띠뽀는 아직도 늦잠을 자고 있네요.
띠띠뽀, 띠띠뽀, 아직도 자는 게냐?
네, 아니에요. 일어났어요.
일하러 갈 시간이니 이제 나오거라.
네. 피곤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출동.
픽스랑 리프트는 일을 안 나가니까 실컷 자는구나. 부럽다.
띠띠뽀가 운행을 시작했네요.
어서 오세요.
자, 출발! 어? 띠띠뽀 출발해야지.
네, 출발합니다. 자꾸 잠이 오네. 깜짝이야.
힘든 운행을 마친 띠띠뽀가 기차 마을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정말 피곤했어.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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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스, 픽스, 내 이름은 픽스.
리프트, 리프트, 내 이름은 리프트. 픽스와
안녕.
띠띠뽀.
일 마치고 오는 거야?
응.
그런데 좀 힘이 없어 보이네.
일이 너무 많아서 좀 피곤해.
요, 띠띠뽀! 최고의 기차, 기차 중에 기차는 어떤 기차?
언제나 친절한 기차는
모두가 좋아하는 기차는
기차마을 최고의 기차는 그 이름은 바로 띠띠띠띠띠뽀.
띠띠뽀, 바로 너.
넌 최고의 기차야.
고마워. 난 그만 가볼게.
어? 띠띠뽀가 왜 저렇게 기분이 안 좋지?
그러게.
아, 샤워하고 쉬어야겠다. 픽스랑 리프트는 일도 안 하고 노래만 하니까 늘 신날 거야. 이제 집으로 들어가야겠다. 어? 픽스랑 리프트잖아? 이 밤에 어딜 가는 거지?
띠띠뽀!
지니, 디젤!
안녕, 띠띠뽀.
픽스랑 리프트가 나가던데 혹시 어디 가는 건지 알아?
글쎄. 모르겠는데.
어두운데 어딜 가는 거지?
아, 혹시 노래하러 간 거 아닐까? 둘 다 노래하는 걸 좋아하잖아.
노래?
선로가 고장나 기차가 탈이나
우리가 나가 바로 나가 고쳐놓지. 우리가 누구?
픽스와 리프트!
그런가?
어쩌면 별을 보러 갔을지도 몰라.
별?
며칠 전에도 밤에 별을 보고 왔다고 했거든.
별을 보러 갔다고?
리프트, 저기 좀 봐.
우와, 멋지다.
우와, 픽스랑 리프트는 좋겠다. 어휴, 나는 맨날 일만 하는데.
아침이 밝았어요. 오늘은 띠띠뽀가 쉬는 날이에요.
픽스랑 리프트는 오늘도 놀겠지? 가봐야겠다. 픽스, 리프트!
어? 띠띠뽀, 안녕.
예, 나도 같이 가자.
어? 같이?
응, 나도 데려가줘.
띠띠뽀는 픽스와 리프트를 따라 나섰어요.
얘들아, 근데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빨리 가야 할 데가 있어.
역시 재밌는 걸 하러 가는 걸 거야. 띠띠뽀, 띠띠뽀.
으차, 다 왔어, 띠띠뽀.
다 왔다고? 아유, 나 진짜 바쁜데. 뭐야? 너희들 놀러 가는 거 아니었어?
<laughs> 무슨 소리야? 사고가 나서 출동한 거지.
나는 놀러 가는 줄 알았는데.
뭐야, 왜 안 비키는 거야?
에이, 정말 답답한 기차군.
아유, 죄송합니다. 몸이 안 움직여요.
친구, 조금만 기다려.
역시 픽스야.
그러게 말이야.
우와, 픽스 멋지다.
고마워, 얘들아.
아니야, 이게 우리 일인걸.
갑자기 고장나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laughs>
많이 속상한가 봐.
어? <laughs>
<laughs> 픽스, 시작해볼까?
좋아, 누구나 건강하길 원하지만
가끔 고장나 아플 때도 있지.
그때마다 우리 서로 도와주지.
왜냐하면 우린 친구니까.
친구니까!
친구니까!
<laughs>
다들 이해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고마워. 덕분에 기분이 나아졌어.
조금만 기다리면 태호 형이 와서 봐줄 거야.
고마워.
노는 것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일도 정말 잘하는구나.
이제 가볼까?
픽스, 리프트.
네, 허브 아저씨.
채석장 입구에 산사태가 났으니 바로 출동해야겠다.
알겠습니다. 안녕.
우린 가볼게.
잘 가. 고마워.
띠띠뽀, 가자.
응, 알았어. 또 사고라니. 대체 언제 놀러 가는 거지?
꼬마 기차들이 채석장으로 출동했어요. 저긴가 봐.
너희들 왔구나. 채석장에 가야 하는데 바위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어.
걱정 마. 우리가 금방 치워줄게.
우와, 리프트는 힘이 정말 세구나.
고마워. 난 가볼게.
잘 가.
우와, 대단하다.
띠띠뽀, 피해!
으쌰!
띠띠뽀, 괜찮아?
난 괜찮아.
무사해서 다행이야. <laughs>
응. 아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지 몰랐는데. 얘들아, 너희한테 고백할 게 있는데.
어? 뭐? 우리가 매일 놀러 다니는 줄 알았다고? <laughs>
<laughs> 어쩐지 그래서 같이 가겠다고 했구나.
정말 미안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우선 여길 깨끗하게 정리하자.
응. 우와, 다 치웠다.
<laughs> 정말 수고했어, 띠띠뽀.
아, 이제 기차 마을로 가는 거야?
아니, 이제 순찰할 시간이야.
순찰?
이제 야간 순찰을 나가야 해.
기차들이 밤에 일할 때 위험한 게 없는지 살펴보는 거야.
아, 그래서 밤에 나갔던 거구나. 힘들지 않아?
우리가 누구?
최고의 정비기차! 이 정도는 끄떡없다고.
그래, 출발하자.
우리는 순찰대.
칙칙팍팍 칙칙이 팍팍.
순찰은 꼼꼼히.
칙칙팍팍 칙칙이 팍팍. 어? 띠띠뽀, 빨리 와봐.
무슨 일인데? 어? 우와, 별 좀 봐!
우린 야간 순찰할 때마다 여기에서 별을 보곤 해.
그랬구나. 이제 보니 너희가 정말 최고의 기차였어. 기차를 멋지게 고치고 신나고 즐겁게 일하는 기차마을 최고의 열차는 그 이름은 바로 픽스와 리프트.
띠띠뽀는 우리 따라 나왔다가 하루 종일 일만 했네.
띠띠뽀 피곤하지 않아?
<laughs> 하나도 안 피곤해. 그보단 우리 같이 노래나 부를까?
노래? 좋지. 준비됐지?
물론이지.
칙칙폭폭 칙칙폭폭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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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 프, 프.
픽스 픽스 내 이름은 픽스.
리프트, 리프트, 내 이름은 리프트.
픽스와 리프트, 리프트와 픽스.
드러나 보았나 정비기차 픽스.
그리고 명조수 리프트, 리프트.
선로가 고장나 우리가 나가 바로 나가 고쳐놓지.
기차가 탈이나
우와, 잘한다. 한 곡만 더 불러줘. 응?
그래? 그럼 한 곡만 더 해볼까?
좋아. <laughs> 픽스, 리프트와 띠띠뽀가 부르는 노래는 선로 위로 그리고 별들이 반짝이는 밤하늘까지 울려 퍼졌어요.
꼬마 기차들의 합창.
기차 마을에 아침이 밝았어요.
허브 아저씨.
지니. 오늘은 오전 운행만 있구나.
네. 띠띠뽀랑 디젤도 오전 운행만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후에 놀...
그럼 잘 다녀오거라, 지니.
어? 기분이 안 좋으신가?
띠띠뽀가 이 일을 끝내고 기차 마을로 돌아가고 있네요.
<laughs> 디젤이랑 지니도 끝났겠지. 어? 디젤!
<laughs> 마을로 가는 거야?
응. 왜 이렇게 지저분해?
아, 이건 같이 일하던 기차가 고장나서 내가 대신 짐을 날라줬거든. 자!
와, 역시 디젤이야.
정말 디젤이 최고라니까.
평소보다 일을 많이 해서 지저분해진 거라고. <laughs>
에이, 못 믿겠는데.
진짜라니까. 허브 아저씨가 들으면 칭찬하겠지. <laughs> 얼른 가야겠다.
너 디젤 같이 가.
빨리 와. 허브 아저씨!
다녀왔습니다.
그래, 수고들 했다.
아저씨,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laughs> 허브 아저씨도 안 믿으실걸?
아니거든. <laughs> 오늘 같이 일하던 기차가 고장이 났거든요.
잠깐만.
네?
그 얘기는 다음에 듣자꾸나.
허브 아저씨가 이상한데.
띠띠뽀, 디젤.
응?
일은 끝난 거야?
끝났어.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무슨 일 있었어?
허브 아저씨가 좀 이상해.
아저씨가?
내 얘기도 안 듣고 인상을 쓰며 들어가셨어. 이상하지 않아?
얼마 전에 나한테도 그러셨는데.
지니 너한테도?
허브 아저씨가 왜 그러시지?
아저씨가 혹시 화나신 건 아닐까?
뭐?
아무래도 나 때문에 화가 나신 것 같아. 내가 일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다녀왔습니다.
수고했다, 지니.
어? 이게 무슨 소리지?
갑자기 방귀가... <laughs> 미안하구나.
방귀요? <laughs> 아저씨, 방귀 소리가 너무 크잖아요. 방귀 소리가 크다고 웃어서 아저씨가 화나신 것 같아. 어쩌면 좋지.
그러고 보니 나도 그런 일이 있었어. 지난번에 디젤하고 일하러 나갈 때.
허브 아저씨!
아저씨가 어디 가신 거지?
그러게. 이럴 줄 알았으면 조금 더 자다 나올걸.
디젤!
어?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어? 뭔데?
<laughs> 내가 허브 아저씨 흉내 내볼게. 잘 봐봐. <clears throat> 디젤, 웬일로 일찍 나왔구나.
오, <laughs> 허브 아저씨 같은데?
어서 와라, 디젤.
우와.
오늘은 공장지대에 가는 날이구나. <laughs>
<laughs> 정말 똑같다.
띠띠뽀 디젤?
어?
그런데 무슨 이야기길래 그렇게 재미있어하니?
아저씨.
아저씨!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 오늘은 어느 쪽으로 다녀와야 해요?
잠시만 기다려보거라.
어? 아무래도 내가 아저씨 흉내낸 걸 들으신 것 같아. 어떡하지?
그러고 보니 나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 얼마 전에 세차하러 갔었는데
어?
세차 기다리는 기차들이 많네.
그러게.
<laughs> 세차는 다음에 해야겠다.
허브 아저씨가 씻고 가라고 했잖아.
안 들키면 되지. <laughs> 나는 먼저 간다.
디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휴.
허브 아저씨가 운행 전엔 꼭 씻으라고 하셨잖아.
아저씨가 정말 화나신 걸까?
우리들 때문에 아저씨가 화가 나신 게 맞는 것 같아.
어떻게 하면 허브 아저씨 화가 풀어질까?
픽스와 리프트는 방법을 알고 있지 않을까?
그래, 허브 아저씨랑 가장 오래 지냈으니까.
그럼 우리 픽스랑 리프트한테 가볼까?
그래?
좋아.
띠띠뽀 띠띠뽀.
픽스 픽스 내 이름은 픽스.
리프트 리프트 내 이름은 리프트.
픽스와 리프트, 리프트와 픽스. 드러나 보았나? 어?
안녕.
야호 친구들.
요요 안녕.
<laughs>
우리랑 놀려고 왔어?
야호, 일 끝났는데 잘 됐음.
그게 아니라 허브 아저씨가 우리 때문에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서.
정말?
허브 아저씨가?
아저씨의 마음을 풀어드릴 방법이 없을까?
<laughs> 우리가 아는 방법이라면?
역시 이거겠지.
<laughs>
자, 칙칙퍽퍽 칙칙퍽퍽 칙칙이 퍽퍽 칙칙퍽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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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퍽 칙칙퍽퍽
예! 기분이 안 좋으셔? 음악을 들으셔.
화나고 짜증나셔? 음악을 들으셔.
기분이 좋아지고
어깨도 들썩들썩.
치기치기 퍽퍽 칙칙퍽퍽 칙칙이 퍽퍽.
신나게 불러줘.
기분이 좋아지고 어깨는 들썩들썩. 기분이 안 좋으셔? 음악을 들으셔.
와, 정말 신나.
맞아.
노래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잖아.
허브 아저씨한테 노래를 선물하는 건 어때?
그거 좋은 생각인데?
그럼 우리가 노래를 만들어보자.
좋아.
좋아, 우리도 도와줄게.
응.
고마워.
꼬마 기차들은 픽스 리프트와 함께 노래를 연습하기로 했어요.
어땠어?
어서 말해줘.
<laughs> 최고였어.
맞아, 정말 좋았어.
다행이다.
<laughs> 아저씨도 좋아하셔야 할 텐데.
그럼 노래도 직접 만들고 열심히 연습했잖아.
틀림없이 기뻐하실 거야.
<laughs> 그러시겠지? <laughs>
정말 고마워.
너희들이 도와줘서 완성할 수 있었어. 고마워.
그럼 우리 이제 잘 수 있는 거야?
뭐?
다음 날 아침이 되었어요.
아직 아무도 안 나왔나?
안녕하세요.
오, 너희들 왔구나. 그런데 이렇게 한꺼번에 같이 나오다니 무슨 일이 있는 거니?
아저씨한테 드릴 선물이 있어서요. <laughs>
선물?
그럼 시작해볼까? 응. 하나, 둘, 셋, 넷! 우리 우리 허브 아저씨 언제나 고마워요. 기쁠 때도 즐거울 때도 아플 때도 힘겨울 때도 언제나 함께하는
우리 멋진 허브 아저씨.
사랑해요, 고마워요.
우리 우리 허브 아저씨. <laughs>
<laughs> 너희들이 만든 노래니?
네, 아저씨 생각하면서 만들었어요. <laughs>
<laughs> 저희 노래 어땠어요?
<laughs> 정말 좋구나.
우와, 다행이다.
성공이다, 성공! <laughs>
그런데 갑자기 웬 노래니?
아저씨 마음을 풀어드리고 싶어서요.
저희 때문에 화 많이 나셨죠?
응? 아니, 그게 무슨 말이니?
며칠 전부터 지금처럼 말하다가 갑자기 인상을 무섭게 찡그리곤 하셨잖아요.
아저씨 방귀 끼셨을 때 크게 웃어서 죄송해요.
이제 아저씨 흉내내지 않을게요.
다음부터는 꼭 씻고 운행을 나갈게요.
음? 아, <laughs> 이 녀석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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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파라.
아저씨, 왜 그러세요?
사실은 요 며칠간 이가 아팠는데.
이가요?
아파서 얼굴을 찌푸렸나 보구나.
그럼 저희한테 화가 나신 게 아니었어요?
그럼 너희한테 화난 게 아니란다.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화나신 줄 알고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아, 미안하구나. 바로 치과에 갔어야 했는데 계속 미루다 보니.
치과에 가는 걸 계속 미루셨다고요?
설마 허브 아저씨 병원을 무서워하시는 거예요?
응?
<laughs>
<laughs> 그게... <clears throat> 아, 디젤. 그런데 정말 씻지도 않고 일을 나갔었단 말이니?
네! 네?
내가 꼭 씻고 나가라고 했잖니.
네? <laughs>
왜 저만 혼내세요?
오늘 꼬마 기차들의 노래가 허브 아저씨를 아주 행복하게 해주었어요.
그래도 내가 널 좋아하는 거 알지?
몰라요. <laughs>